늘 같이 있고 싶고 좋다는 건 다 해주고 싶은 딸바보.
저희 아빠는 가족들을 엄청나게 챙겨주는 세심한 아빠.
고마워.
피부 자극 없는 원료를 찾아 좋은 화장품을 만드는 나는 내 딸이 바르는 화장품 회사의 대표입니다. 이천십팔 년 시작한 저희 회사는 천연 미네랄 화장품과 비건 성분의 친환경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항염작용이라든지 이런 기능에 좋다 보니 자연에서 주는 원료의 힘을 믿고 제품을 만들어 보자 라고 생각해서
피부염증으로 힘들어하는 딸에게 발라주고 일주일의 변화를 지켜봤습니다. 그렇게 딸을 위한 화장품이 만들어졌습니다. 의료기기 회사를 다니며 직장인으로 한 가정의 가장으로 무탈하게 지냈었는데 나이 사십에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수입이 없던 몇 개월의 공백기, 이때 청각장애 판정까지 받았습니다.
다시 취직을 한다라는 것이 사실은 좀 어려움이 좀 있었어요. 도전 안 했다라고 하면 여전히 오십 대 취준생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실수하지 않도록 저는 남들보다 더 준비하고 주의 깊게 살펴 소통하고 있습니다.
하면서 진정과 보습을 시그라운드에서 미팅을 할 때에는 양해를 구하고 조금 더 크게 말씀을 해주십사 부탁을 드리기도 하고요. 그 제가 이런 불편함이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일라이트 추출물 가지고 이렇게 저희가 레시피를 만들어서 사과 정도 이렇게 테스트한 건데요.
안전하고 건강한 원료로 쉼없이 새로운 제품을 연구하는 회사는 세상이 내게서 등을 돌린 것만 같던 지난날, 다시 도전할 수 있도록 응원해준 가족들의 믿음으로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탄력성이 났다가 약간 사라지는
창업 성공은 해외 판로 개척으로 이어졌고 미국, 중국에 이어 두바이도 진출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두바이 전시회 마지막 날입니다. 이렇게 바이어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연매출 칠백만 원이었던 회사는 매년 조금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들이나 딸, 그리고 제 아내가 첫 번째 고객이고 가족이기 때문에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만들고 있고요. 지금처럼 마음이 변하지 않고 고객이 최우선의 대상으로 생각을 해서 좋은 제품을 만들고 세계 시장에서 인정받는 브랜드로 키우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의료기기 회사에서의 경험을 살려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았던 나는 고객의 이야기를 마음으로 듣는 대표입니다.